안녕하세요. 친절한 지수씨입니다. 네, 오랜만에 올리브영 1등, 왜 1등이고 사람들이 왜 선호하고 그리고 정말 1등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 <laughs> 벌써 이게 네 번째 컨텐츠인가요? 이번에는 흔적 세럼, 흔적 앰플을 들고 와봤는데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메디힐, 이니스프리, 메디큐브 이렇게 있는데 서로 이제 본인들이 1등이라고 얘기를 하고 5초마다 한 병씩 팔리고 뭐 몇 년 동안 1등을 하고 어디 어디 인체 적용 실험에서 뭐 이만큼의 검증이 됐다, 그렇게 좀 휘황찬란한 이렇게 상세 페이지를 보다 보니까 느낀 게, 제가 수분, 잡티, 기미, 그리고 이번에 흔적까지 왔는데요. 출산을 하고 나서 피부에 고민이 정말 많았단 말이에요. 거의 총체적으로 너무 안 좋았어요. 탄력도 떨어지고 수분 뭐 칙칙하고 푸석푸석하고, 근데 정말 제일 큰 고민은 기미, 잡티, 그리고 여드름도 재생이 안 되고 흔적으로 남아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피부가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안 좋고, 그래서 이제 화장품에 많이 의지를 했는데, 제품 소개에 앞서서 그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기미 잡티 화장품 그리고 흔적 화장품 어떻게 다르냐, 약간 컨셉 성분, 그냥 들어가 있는 성분이 많이 달라요. 기미 잡티 화장품들은 비타민, 유도체, 뭐 글루타치온, 트라넥삼산 이런 애들을 중점으로 제품을 만들었다면, 흔적 애들은 전성분이 생각보다 이 세 가지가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약간 같은 회사에서 <laughs> 만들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성분이 거기서 거기여가지고 이래서 흔적 앰플이 효과가 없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제품의 선정 기준은 이렇습니다. 올리브영에서 1위를 해본 또는 타 잡지사나 플랫폼에서 1위를 한 흔적 앰플, 흔적 세럼, 흔적 스킨케어 제품이고요. 상세 설명서나 이제 이름에 흔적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제품으로 선정을 했고, 여기서 이 흔적은 무엇이냐? 좀 총체적이에요. 그러니까 트러블, 기미, 잡티, 주근깨, 색소 침착, 여기에 진정이랑 미백 효과까지. 그래서 요즘 더 흔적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인스타로 트러블 세럼이 보고 싶으세요? 흔적 세럼이 보고 싶으세요? 라고 설문을 했던 적이 있는데 압도적으로 흔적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흔적이 정보도 많이 없고 요즘 나오는 제품들이 더 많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잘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흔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메디힐부터 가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했던 제품이기도 한데요. 왜냐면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이 이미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추천하는 제품으로 1번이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이거든요. 크게 피부 타입을 신경 쓰지 않고 지성, 건성, 복합성, 수부지 다 사용해도 무난무난하게 넘어가고, 피부 개선이 있으면 좋겠지만 트러블만 안 나도 이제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수분 보습, 진정에 초점을 맞추면은 즉각적으로 효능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정말 찐으로 좋아했던 제품이기도 해서 세럼을 정말 많이 기대를 했단 말이에요. 일단 메디힐은 13년 연속으로 1등한 이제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 그 마스크팩의 노하우를 담은 흔적 세럼이고요. 비건, 독일 더마테스트 인증 완료됐고 저자극성 제품이고요. 여드름 피부에 사용이 적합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순도 98%의 마데카소사이드가 들어있고, 이 마데카소사이드는 마데카소사이드가 뭐지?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병풀 추출물은 아시죠? 병풀 추출물에는 4가지 핵심 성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마데카소사이드예요. 그래서 피부 진정 보습에 효과를 가지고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병풀은 제가 진짜 호불호가 좀 많거든요. 어떤 제품 쓰면은 여드름이 나고 어떤 제품 쓰면은 자극 없이 그냥 편하게 진정 효과를 보면서 쓸 수 있고, 그래서 병풀이 그렇게 호불호가 많은 이유는 병풀 자체보다는 같이 배합된 다른 성분에 의해서 피부 자극이 있거나 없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레시피가 만들어졌는지가 정말 중요하고, 마데카소사이드 자체의 효과로는 피부 재생, 진정, 치유, 트러블 케어, 항산화 작용, 콜라겐 합성 촉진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성분입니다. 그럼 이 세럼이 왜 1등 세럼이냐? 1등을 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제품 자체가 2024년에 나왔거든요. 일단 2024 화해 베스트 신제품 1위, 그리고 2024 뷰티 어워즈 위너, 2024 15g 스킨케어 1위, 그리고 2024 싱글즈 픽 된 제품이고, 그러니까 2024에 나와서 2024의 그 모든 1위를 다 도맡았던 제품인데, 그러니까 이게 막 기대감이 엄청 좋아진 거죠. 일단 상세 페이지를 보자면 강조하는 부분은 끈적임이 없고 촉촉하게 보습만 남는 텍스처라고 얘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플렉스좀 공법으로 피부에 유효 성분을 침투시킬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약간 모공보다 조금 더 작은, 그러니까 뭐 좀이라고 붙은 이렇게 특허 성분이나 개발 성분 있잖아요. 그럼 보통 모공보다 조금 더 작은 입자가 피부 속 뭐 표피를 침투시켜서 뭐 진피층에 도달해서 약간 그런 내용들이 많거든요. 이 플렉스좀이라는 공법도 그런 거랑 비슷합니다. 그치만 뭐 리드샷처럼 자극이 느껴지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이제 마스크팩의 힘을 입어 세럼도 정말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 제 솔직 사용 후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세 개 중에 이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가 손이 제일 안 갔어요. 왜냐면 생각보다 텍스처가 너무 끈적이다고 해야 되나? 그 마무리감이 뽀송하게 남는 것도 모르겠고 그 촉촉함이 남는 것도 모르겠고 수부지 피부인 제 피부에서는 이제 겉면이 좀 쫀쫀 끈적하게 남는다고 해야 될까요? 너무 다행인 건 여드름은 안 났어요. <laughs> 어떤 느낌으로 썼냐면 아, 오늘은 스킨케어 이것저것 하기 싫다, 그냥 하나 바르고 끝내자 할 때 썼었고 여드름만 안 났지 뭐 그렇다고 흔적이 사라졌다거나 피부톤이 밝아졌다거나 뭐 피부 장벽이 좋아졌다거나 그런 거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마데카소사이드에서 그 얘기했던 그 효능을 느끼지 못했어. 건성 피부인 사람은 괜찮게 바를 것 같은데 저처럼 수부지 피부이거나 지성 피부, 극지성인 피부, 그리고 끈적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스크팩을 잘 써서 제가 이 세럼을 선택했다고 했잖아요. 전 성분이 얼마나 다를까 해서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크게 막 이렇게 대충 봤었을 때는 그렇게 다른 게 없거든? 근데 재료는 같은데 이제 들어가는 양이나 그 레시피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라면이 있어도 국물 있는 라면과 볶음라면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달라. 세럼 같은 경우에는 마데카소사이드가 540ppm이 들어가 있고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50ppm이 들어가 있는데 마데카소사이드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지 피부에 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거는 컨셉 성분, 마케팅 성분이기 때문에 많이 넣는다고 이게 또 좋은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조화가 좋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뿐만이 아니라 다른 세럼도 마찬가지긴 한데 첫 번째가 정제수가 들어가 있고 두 번째가 글리세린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글리세린이 부작용이 많이 없어서 뭐 먹기도 한다고 하고 뭐 피부 좋다는 화장품에도 글리세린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꼭 나는 그러더라. 글리세린이 너무 앞에 있으면은 뭐 트러블이 난다거나 뭐 그렇게 크게 효과를 못 보더라고. 부작용이 거의 없는 보습제지만 고농도 사용 시에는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민감한 피부에는 발진, 따가움, 이제 홍조, 붉어짐 이런 반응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풀 추출물이나 마데카소사이드 이런 성분을 보잖아요. 그러면 논코메독제닉 이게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드름이 걱정이신 분들은. 어쨌든 생각보다 별로였다. 그 다음에 이니스프리. 메디힐이 있기 전에 이니스프리가 있었어요. 그때만 해도 레티놀이나 이제 시카에 관심이 막 그렇게 깊지가 않아서 콜라겐, 재생 요런 거에만 관심이 있었어가지고 레티놀에 관심이 없었어서 몰랐는데 누적 후기 9만 개, 어워즈 9관왕, 그리고 700만 개가 팔린 압도적인 1등이라고 상세 페이지에 적어져 있습니다. 2024, 2023 글로우픽 어워드 1위를 했고요. 2023 15g 에디터 픽, 2023 10월 뷰티핀에서 이달의 1위템, 2023 코스모뷰티 어워즈 트러블 집중 케어 부분에서 1위를 했고요. 2024에서도 이제 메디를 제치고 1위를 한 적이 있어요. 2024 6월 파우더룸 1위, 그리고 2024 Singles Best Beauty Pick, 그리고 이제 2023 무신사 뷰티 어워즈 이제 스킨케어 부분에서 이제 1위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1위를 굉장히 많이 했네요. 근데 보니까 얘도 2023년에 시작을 한 것 같아. 제가 언제 만들어진지 모르겠는데 대충 2023년도부터 판매가 된 것 같거든요. 이니스프리는 레티놀, 시카 이 두 가지가 중심이 되는 앰플인데요. 레티놀 하면은 우리가 뭐 피부 재생, 주름 개선, 여드름 치료, 그리고 기미, 잡티, 뭐 색소 침착 이런 걸 개선을 해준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좀 자극적이어서 쓰기 어렵다. 비타민 A 유도체라서 좀 쓰기가 어렵고 낮에는 못 쓰고 밤에만 쓸 수 있다, 이런 인식이 있는 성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니스프리에서는 더 자극이라고 해서 레티놀 다음에 시카가 붙잖아요. 그 시카의 역할은 뭐야? 뭐 진정, 재생, 뭔가 이렇게 순하고 순한 치료하고 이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이 두 개가 약간 단짠단짠 이런 조합 느낌으로 이렇게 섞인 것 같아요. 여기서 시카는 이제 병풀 추출물이 시카예요. 그러니까 다 똑같은 말이야. 센텔라, 뭐 시카, 병풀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병풀 추출물의 핵심 성분이 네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마데카소사이드, 두 번째가 아시아티코사이드, 세 번째가 asiatic acid, 네 번째가 madecassic acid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아무리 좋다고 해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인 성분 배합이 좋아야지 시너지 효과가 난다. 이거는 지식으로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병풀 자체가 안 맞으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피부는 정말 사바사 케바케이기 때문에 나는 어떤 병풀 제품을 써도 안 맞는다 하면은 그냥 나는 병풀 제품이 안 맞는구나 하면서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이 제품도 건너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제품은 저자극 레티놀 케어여서 레티놀 저처럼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입문용으로 괜찮고 7가지 테스트를 완료했어요. 뭐 메디힐과 비교를 해보자면 hypo allergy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입니다. 메디힐이 순도 98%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이라면 이니스프리는 순수 95%의 레티놀과 그리고 2%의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도 특허 성분이 있어. 약간 이니스프리 이미지가 좀 자연자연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번에는 제주 시카 리포좀이라고, 정확한 이름은 제주 시카 리포좀 로지 특허 성분이고요. 근데 그 제주 안에서 뭐가 들어갔냐? 제주의 병풀, 그린 티, 푸른콩, 알란토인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피부의 진정과 보습을 좀 도와주는 애들을 이렇게 특허 성분으로 만들어서, 이것도 또 좀이 들어갔잖아. <laughs> 피부 속에 침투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 사용 후기 말씀드릴게요. 뭔가 느낌이 제가 예전에 기미 컨텐츠 했을 때 이니스프리 썼었잖아요. 그 느낌이랑 되게 비슷하다? 이게 증발인지 흡수인지 모르겠으나 뭔가 얼굴에 남는 게 없어. 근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해요. 기미 잡티 컨텐츠 했을 때는 아, 너무 건조하게 마르는데? 라는 느낌이었는데 레티놀시카는 그린티보다는 좀 덜했던 것 같아요. 증발보다는 적당히 흡수되고 피부 겉면에서 좀 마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 엄청 촉촉해진다 그러진 않아요. 차라리 엄청 촉촉하다라는 느낌을 받고 싶으면 메디힐이나 좀 이따 설명드릴 메디큐브 제품 쓰셔야 돼요. 그래서 극건성이나 건성이신 분들은 이제 보습크림 풀을 레이어링 하면서 쓰시는 걸 권해드리고, 지성분들은 엄청 만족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성분들 자체가 자극적인 거 쓰면 피부 많이 뒤집어지고 여드름 많이 뒤집어지는데 전체적으로 그럴 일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유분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기름종이 닦는 <laughs> 느낌으로 잘 쓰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티놀 제품이잖아요. 이제 자극이 너무 걱정되면은 당근이나 샘플 한번 받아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올리브영에서는 샘플을 안 주잖아요. 이제 이니스프리 본매장 가서 혹시 받을 수 있는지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대만큼은 아닌데, 물론 기대도 안 했어요. 저는 이제 원래도 이니스프리 제품을 안 썼어가지고 이니스프리 제품이 막 탄력, 영양 막 이런 느낌의 애들이 없었어가지고 그전부터 좀 잘 안 쓰긴 했는데, 이 세 개 중에 만족도가 제일 좋았고, 만족도가 좋은 이유는 좀 묘하게 밝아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 23호에서 21호 뭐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냥 안색이 괜찮아졌고 전체적으로 톤 개선이 됐고 톤이 통일이 됐고 그런 걸 좀 많이 느꼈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기미 잡티 효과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3개 중에 가격은 제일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얘를 살까 말까 고민하는데 거의 3만 원대잖아요. 제가 샀었을 때 29,000 얼마였나? 디스카운트 하는 식으로 그 가격으로 쭉 가는 경우가 많아서 어떤 게 진짜 얘 가격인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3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이어가지고, 게다가 막 용량이 엄청 많은 게 아니잖아. 그리고 얘는 또 세일을 자주 해. 그리고 얘는 얘 자체가 생각보다 저렴해요. 2만 원이 안 돼요. 19,000원이었나 그랬고, 근데 얘는 막 이제 29,500원 정도에 샀었던 것 같으니까 이거 메리트가 없는데? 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얘네들 중에 그래도 효과가 <laughs> 괜찮아서, 근데 또 비싼 값 한다 약간 또 이런 느낌은 아니야. 그래서 가격이 또 애매합니다. 이거는 단점인 것 같아요. 사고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행사할 때 사세요. 근데 요즘 행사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게 원래 있던 가격을 깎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높게 받고 제품을 조금 더 많이 껴준다는 거. 아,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피부에 맞는데 계속 쓸 거면은 좋은데 그냥 한번 써보자 하기에는 뭔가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좀 별로다. 다음에 메디큐브. 마스크팩 명가로 메디힐이 있다면 디바이스 명가로는 메디큐브가 있습니다. 메디큐브가 저는 이제 디바이스 중에 제일 대중한테 알려지고 마케팅을 제일 많이 하는 업체인 것 같은데요. 일단 2025 글로우 픽 1등을 한 제품이고요. 아직 2025 이렇게 어워드 이렇게 선정된 애들이 없거든. 근데 유일하게 얘가 2025 글로우 픽 1위를 했고, 이제 얘 제품이 PDRN, 그러니까 우리가 연어주사 맞을 때 그 성분 맞습니다. 그 PDRN의 그 펩타이드 앰플, 펩타이드면은 이제 탄력에 관련돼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왜 흔적 앰플이야 라고 했는데, 올리브영 상세 페이지나 이렇게 마케팅할 때는 흔적이라는 거를 엄청 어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또 솔직히 너무 궁금했어요. 어쨌든 컨셉 성분이 PDRN이기 때문에 얘는 아누아랑 같이 엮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건 제가 다음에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요즘 PDRN 성분으로 한 앰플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따로 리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조금 다른 게 아누아에서는 수분 광채, 뭐 물광 피부 이런 걸 밀고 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은 PDRN이어도 미는 게 달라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컨텐츠 했었을 때 진짜 막 하나하나씩 보고 비교 분석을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 채널 만관부 부탁드립니다. 얘기가 너무 산으로 갔는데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연어 PDRN 1% 최다 함유가 된 펩타이드 앰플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이 앰플은 멜라닌 케어, 그러니까 색소 침착 케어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콜라겐 케어, 탄력 케어를 얘기합니다. 근데 보통 모든 여자들의 고민이 색소 침착이랑 탄력에 관심이 제일 많잖아요. 그래서 다수의 입맛에 맞춘 그런 앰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요. 멜라닌 케어, 콜라겐 케어 이후에도 진정 케어랑 장벽 케어 이 기능도 신경을 썼는데, 진정 케어에는 홀리바질이라는 그런 성분과 이제 히알루론산을 배합을 해가지고 이제 붉은기를 즉각적으로 진정을 시키고, 장벽 케어에서는 이제 연어 콜라겐 콤플렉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어 PDRN 자체가 이제 콜라겐, 피부 재생, 피부 탄력, 뭐 피부 장벽, 이제 그런 걸 증진을 시킨단 말이에요. 장벽 케어에는 연어 콜라겐 콤플렉스라는 게 있는데, 이 아이랑 코엔자임 Q10, 이거 영양제로도 먹잖아요. 제가 코엔자임 Q10 한번 빠져가지고 제가 영양제 진짜 안 먹는데 코엔자임 Q10 꾸준히 먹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코엔자임 Q10이 안전 성분인데 이제 먹었을 때는 에너지가 생산되고 뭐 편두통 이런 것도 완화시키고 심장 건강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드시는데, 이걸 피부에 바르게 되면 노화, 항산화 작용, 잔주름 개선, 뭐 피부 재생 이런 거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의 두 개의 조합이 장벽 케어에 도움을 준다. 그리고 요즘 앰플이 아누아도 그렇고 메디큐브도 그렇고 제가 또 최근에 어느 브랜드를 봤는데 그것도 보라색이더라고요. 근데 뭔가 색깔이 투명한 게 아니라 약간 불투명한 느낌으로, 물론 착색은 안 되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핑크색인 이유를 몰랐다가 이번에 알게 됐어요. 이 핑크색이 순수 비타민이 색상이 핑크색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래도 피부 연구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건 또 처음 알았어. 어쨌든 제가 가지고 있던 걱정, 그 착색에 관한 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메디힐도 그랬고 이니스프리도 그랬는데 그 인체 적용 실험 있잖아요. 메디큐브가 제일 검사를 많이 안 했더라고요. 뭐 비건 제품이 아니기도 하고, 근데 비건일 수가 없어. 일단 연어 PDRN을 썼거든. 그냥 저자극 인체 적용 시험 완료, 그냥 요런 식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정말 안전한 제품 쓰고 싶다 그러면 이니스프리. 그리고 제형을 보여드리자면 생각보다 제형은 여기 있는 세 개 중에 딱 봤었을 때 제일 끈끈할 것 같다, 이건 내가 써야 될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상하게 마무리감이 촉촉해요. 내가 메디힐에서 기대했던 그런 느낌이 여기 있어. 아우, 향이 근데 너무 인조적이야. <laughs> 꽃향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PDRN 특유의 그 좀 꿉꿉한 냄새가 있거든요. 그걸 없애려고 꽃향이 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약간 좀 이렇게 맨들맨들해서 끈적거리면 어쩌지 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마무리감이 좀 뽀송하게 마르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좀 맨들맨들 뭔가 내 피부결이 좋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어쨌든 리얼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고 정말 피부에만 잘 맞는다면은 잘 쓸 것 같지만 호불호가 심할 수도 있는 게 제가 이런 마무리감은 되게 끈적거릴 것 같은데 라고 했잖아요. 네, 뭔가 피부 타입에 따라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게 메디큐브예요. 피부 타입에 따라 이제 마무리감이 끈적일 수도 있고 산뜻할 수도 있는데 추천드리는 피부 타입은 민감성 제외고 건성 되고요. 극건성 괜찮고 수부지는 이거는 좀 겉면이 얼마나 지성인가에 따라 다를 것 같고 지성분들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이니스프리나 메디힐처럼 뭐 비건 제품이다, non-comedogenic 제품이다, 뭐 hypo allergy test를 통과했다, 뭐 독일 더마 테스트를 완료했다, 뭐 이런 아이가 아니다 보니까 민감성 피부나 알러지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자극이 있지 않을까. 저한테는 여드름이 안 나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이것도 약간 랜덤이야. 향료에 예민할 때가 있고 예민하지 않을 때가 있어. 근데 확실히 향료가 없으면 여드름은 안 나요. 근데 향료가 있으면 여드름이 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laughs> 크거든요. 이 제품은 전성분을 보면 향료가 끝에 있는 것도 아니야. 살짝 그 중간과 끝 어디 사이에 향료가 또 들어있어요. 향료가 그 알러지 반응의 주범이지 않을까라는 좀 합리적인 의심도 해보고, 근데 피부 컨디션이 좋을 때 바르면 괜찮을 것 같은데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내 얼굴에 트러블이 많을 때 바르게 되면 약간 불에 기름 붓는 격으로 이제 좀 얼굴이 활활 타오르지 않나. 근데 그러신 분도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게 PDRN이 우리가 알고 있기엔 굉장히 좋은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그거에 동의하긴 한데 저는 그때그때 달라요. <laughs> 다 제 피부에 맞지 않고 심지어 리쥬란 힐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리쥬란 더마 힐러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리쥬란 힐러는 바르면 제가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재생하는 과정에서, 피부 재생하는 과정에서 피지 분비가 일시적으로 증가해서 이제 여드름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드름 있는 피부에 PDR을 바르면 안 그래도 피지 분비물이 많은데 그럼 거기다 또 플러스 플러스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계속 여드름이 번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드름 있으신 분들은 확실히 메디큐브는 조금 고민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여드름을 없애고 싶다면은 이렇게 영양 위주는 비추한다. 네, 전체 사용 후기입니다. 일단 메디힐, 이니스프리, 메디큐브 이렇게 봤었을 때 저의 우선순위는 이니스프리입니다. 이 휘뚜루마뚜루 잘 쓸 수 있고 그러니까 깍두기 같은 아이예요. 그치만 크게 <laughs> 흔적의 효과는 못 봤다. 의외로 메디큐브. 그래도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피부가 맨들맨들 피부 결 개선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이것도 지금 제가 여드름 트러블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무난무난하게 잘 썼고 아, 오늘 하루 그냥 좀 촉촉하게 자볼까 했었을 때 쓰는 것 같아요. 아침에도 아, 귀찮은데 이거 하나 그냥 쓰고 나가자. <laughs> 요거 쓰고 선크림 바르고 외출하고. 그 다음에 마데카소사이드 메디힐 제품 이거 두 개 삐까삐까 하거든요. 근데 약간 저의 기대치라는 거 있잖아요. <laughs> 너무 기대를 안 했고 너무 기대를 했어 내가 얘를. 이렇게 보면 제가 얘를 더 많이 쓰긴 했어요. 근데 약간 그 느끼는 거 있잖아. 내가 그 기대했던 거. 그런 거 봤을 땐 제가 실망하지 않았나. 비슷하게 썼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세 개를 썼잖아요. 이 세 개의 공통적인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그래도 피부가 결 개선이 되는 것 같고 아무래도 뭐 흔적의 트러블 이슈만 없으면 결 개선이나 수분 보습 이런 거에 나쁘지 않은 제품들이다. 단점, 흔적이 효과가 없다. <laughs> 흔적 앰플인데 흔적이 효과가 없습니다. 그게 매우 아쉬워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제품을 전성분을 꼼꼼히 따져봤을 때 brightening 효과, 미백 효과, 잡티, 주근깨, 기미 효과 뭐 요런 거에 들어가는 성분들 있잖아요. 글루타치온이나 트라넥삼산 그리고 비타민 이제 요런 애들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laughs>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 글루타치온의 글도 없고 트라넥삼산의 트도 없습니다. 아, 트는 있었다. 트라넥산 모사사이드 acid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있긴 했었는데 있었나? 있는 건가? 근데 그것도 엄청 끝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미 잡티 효과, 흔적의 효과가 없는 건 좀 당연한 거 아닌가. 제가 수분이랑 기미 컨텐츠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할 때마다 전성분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비슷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근데 얘네들 앞에 한 두 줄은 비슷해요. <laughs> 정제수, 글리세린, 나이아신아마이드, 이렇게 한 두 줄은 또 비슷해. 아무튼 그렇다. 그리고 흔적 없애는 방법, 기미 잡티 완화 방법을 저는 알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기미 잡티를 집중적으로 한 지가 거진 1년이 다 돼 가는데 모를 수가 없겠죠. <laughs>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제 겉으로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속의 컨디션이 좋아야지 그게 더 효과가 빛을 발하거든요. 그러니까 겉에만 조지면 나중에 홈케어로 관리를 안 한다거나 선크림 잘 안 바른다거나 그러면은 오히려 더 까만 기미가 될 수도 있어요. 더 까맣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내 흔적들이. 그래서 첫 번째, 피부 전체적인 컨디션을 좋게 할 수 있도록 그걸 노력을 해야 돼. 그러니까 수분, 콜라겐, 그런 거 두루두루 다 신경을 써야 된다. 그리고 제가 계속 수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수분이 충전이 되잖아? 거기서 콜라겐 생성이 되고, 콜라겐 생성이 피부 탄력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피부가 탄력이 되면서 이제 기미가 조금 옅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제 피부 면역력 생겨서 자외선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수분 정말 중요하고요. 난 정말 기미 잡티 없애고 싶다. 그러면은 올리브영 제품보다는 약국템 추천드립니다. 제가 약국 기미크림 발라보고 있잖아요. 근데 만족도가 올리브영 기미 잡티나 그리고 흔적 앰플보다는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건 멜라토닌 제품인데 다른 제품도 써보려고요. <laughs> 그리고 피부과 가서 근본적으로 피부가 건강해지는 스킨부스터 시술 받는 것도 추천드리고, 선크림, 저는 원래 선크림 잘 안 발랐거든요. 왜냐면 피부 자체가 까매서 기미 같은 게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랬었어요. 잘 생기지도 않았고 정말 선크림을 최근에 열심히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정신 차린 거지. 그래도 37년 동안, 제가 지금 38살이니까 37년 동안 선크림 안 바른 거 치고는 좀 피부 노화가 좀 덜 왔기도 하고 기미가 좀 덜 생긴 것도 있고, 저는 까매서 괜찮은데 피부 하얘신 분들은 선크림 무조건 발라주셔야 돼요. 제가 선크림 안 바르게 된 이유가 피부 트러블 알러지 때문에 안 바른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 정말 좋은 제품 많이 나왔으니까 선크림 꼭 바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미는 완전 없어지는 게 아니라 연해지고 더 연해지고 조금 거기서 더 진하고 요 정도의 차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 장기적인 싸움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걸 미리 예방을 해야 되고, 만약에 기미가 생겼으면은 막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보다는 정말 꾸준히 해야 되는 싸움이다. 장기전이다. 그리고 나는 여기에 내 영혼을 팔아야 된다. <laughs> 내 통장을 바쳐야 된다. 약간 요렇게 생각하면서 관리를 하시면 마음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조금만 관리 신경 안 써도 다시 검해지는 게 기미예요. 네, 친절한 지수씨가 오랜만에 들고 온 올리브영 1위 제품, 이번에 흔적 제품을 들고 와봤는데 3개 다 별로였어요. <laughs> 정말 이렇게 크게 보자면 사실 3개 다 별로인 거는 이제 기미 잡티 컨텐츠가 좀 그랬었는데 만족감이 좀 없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흔적이 만족감이 제일 없었던 것 같고, 이렇게 바르느니 차라리 제가 리뷰했던 수분이나 기미 걔네들 그냥 두 개 쓰는 게 같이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흔적이 왜 갑자기 유행하게 됐는지 이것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1위 한 거 말고 이제 정말 흔적이 정말 효과가 있다는 제품을 알아보고 있는데, 그거는 근데 제가 요새 너무 바빠서 그 일일이, 그러니까 화장품까지는 쓸 수 있다? 근데 촬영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제가 몇몇 제품을 알고 있거든요. 1위에 얽매이지 말고 정말 구매력이 있고 정말 제품력이 좋은 제품들을 몇 개 알고 있는데 영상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요. 엄마의 삶은 쉽지 않다. 보이시죠? 타요 있고 갑자기 배경이 막 알록달록해졌잖아 지금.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 시술을 받았거든요. 유스일이랑 올리디아를 받았는데 어쨌든 피부를 전체적으로 좋게 하는 그런 거였는데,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시술을 받았을 때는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홈케어도 같이 해줘야 되는데 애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홈케어 관리할 그게 너무 없는 거예요, 시간이. 그리고 애기 데리고 계속 밖에 나가고 막 자외선 노출하고 뭐 일일이 선크림도 못 바르고 이러니까 효과가 지금 스물스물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유스일이나 올리디아 받았던 거는 이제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저는 다음에 트러블 세럼이나 아니면 글루타치온 세럼 비교를 하게 되면 이제 또 그런 걸로 이제 3대장 비교 영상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안녕!